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제쯤 나도 3억 원이라는 목돈을 모을 수 있을까? 특히 직장인이라면 이 3억 원이라는 숫자가 마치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직장인이 3억 모으기까지의 현실적인 타임라인과 그 과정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꿀팁들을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3억 모으기라는 이 거대한 목표를 어떻게 하면 현실로 만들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봐요. 자, 먼저 3억 모으기, 이게 과연 얼마나 걸리는 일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사람마다 너무 달라서 딱 잘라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개인의 소득, 지출, 저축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방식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단순히 월급을 꼬박꼬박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3억이라는 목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다는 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투자를 병행해야만 목표 달성 기간을 확 단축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야 해요. 어떤 분석에서는 연봉 3천만 원 직장인이 1억 원을 모으는데 9년 1개월이 걸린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단순 계산일 뿐, 만약 연봉이 오르고 저축률을 높이면 그 기간을 6년 3개월로 단축할 수도 있다고 해요. 물론 이건 좀 극단적인 예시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우리의 소비 습관과 재테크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3억이라는 종잣돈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방법은 바로 저축과 투자입니다. 소득의 일정 비율을 꾸준히 저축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이제는 주식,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처에 분산 투자해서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특히 2030세대 여러분이라면 청년도약계좌나 청년희망적금 같은 정부 지원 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목돈 마련의 지름길을 찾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저축과 투자 외에도 또 한 가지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득 증대예요. 본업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느낄 때 부업, 이른바 N잡을 통해 추가 수입을 확보하는 것이 자산 형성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요즘은 플랫폼 노동이나 디지털 노마드처럼 다양한 형태의 부업이 많아서 직장인들도 N잡에 참여하는 경우가 부쩍 늘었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수입 파이프라인을 늘리는 것, 3억 모으기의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재테크 습관이에요. 가계부를 작성해서 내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시작입니다. 나에게 맞는 재테크 전략을 수립하고 그걸 꾸준히 정말 끈기 있게 실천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3억 모으기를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실천 없이는 무용지물이니까요. 문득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연 3억이 큰 돈일까? 2023년 기준 한국 가구의 평균 순자산은 약 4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평균일 뿐 30대의 평균 순자산은 약 3억 원, 40대는 4억 7천만 원, 50대는 5억 3천만 원 정도로 연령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죠. 흥미로운 점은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 변동에 따라 개인의 자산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런 통계들을 보면 3억 원이 꽤나 의미 있는 종잣돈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3억 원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3억은 종잣돈으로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금액을 발판 삼아 더 큰 투자, 창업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3억 원을 모으는 것 자체보다 이 3억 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또 어떻게 더 불려나갈 것인가 하는 점이에요. 모으는 것만큼이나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하지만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임금은 제자리 걸음인데 자산 형성은 참 어렵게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청년도약계좌 같은 정부 지원 정책 상품들이 있긴 하지만 장기적인 납입 부담이나 중도 해지 시 불이익 때문에 가입을 망설이는 분들도 많고요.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답을 찾아야 합니다. 재테크 관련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 등을 통해 다양한 정보와 노하우를 끊임없이 습득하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하죠. 자, 이제 다시 3억 모으기라는 본질적인 질문으로 돌아와 볼까요? 이걸 어떻게 하면 단순히 꿈이 아니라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꾸준함과 장기적인 관점입니다. 단기간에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는 마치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듯 꾸준히 저축하고 현명하게 투자하며 소득 증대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말하게 됩니다. 아, 왠지 올라갈 것 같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담아둘걸. 괜히 쫄았네. 근데 하루에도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데 이거 어떻게 들고 있냐고요. 결국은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이 있어야 투자 규모가 커졌을 때도 견딜 수 있어요. 무리한 투자, 무리한 레버리지, 시간에 쫓기게 되면 조금만 흔들려도 완전히 멘탈 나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한때 내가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 갖고 있었다. 의미 없습니다. 결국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큰 자산을 가졌어도 결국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래 들고 가는 게 핵심입니다. 그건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기 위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그릇도 커져갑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 빠져도 머리가 띵했는데 어느 순간 몇천만 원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 유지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겁니다. 멘탈의 연금술에 나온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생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평탄한 길. 겉보기엔 쉬워 보여요. 근데 이 길은 사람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 좁고 험한 길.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부자가 됩니다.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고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 그게 부자예요. 예를 들어서 그릇이 2인 사람이 4만큼의 문제를 겪으면 멘붕이 옵니다. 하지만 그릇이 8이 되면 4 정도 문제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즉 문제가 큰 게 아니라 내 그릇이 작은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야 해요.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입니다. 중요한 건 해법에 집중하는 것. 좌절감에 빠질 땐 문제만 보게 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그리고 루틴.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합니다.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받습니다. 그게 차이를 만들죠. JYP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 다 지겨워요. 근데 그걸 10년, 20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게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그리고 씨앗 이야기. 성실한 농부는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투자랑 똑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는다. 거대 자본이 못하는 장기 투자를 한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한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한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한다. 이게 바로 제가 3억 모으기를 넘어 더 큰 자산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조언들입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이죠. 여러분, 이 모든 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